상당히 많은 분이 이름은 내가 나이가 들어서 안 쓰는 게 아니고 좀 편안하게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선생님, 나이가 들어서 개명을 하게 되면 효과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예상외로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개명을 하면 이름에 효과가 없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을 제가 알게 돼서 놀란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이 이름은 내가 나이가 들어서 안 쓰는 게 아니고 나이가 어리다가 많이 쓰는 게 아니고 죽을 때까지 쓰고 죽어서도 남기는 게 이름입니다. 우리 어머니, 우리 할머니 이렇게 기억되는 게 이름이라 이름을 바꿔 쓰면서부터 새로운 기운이 나오거든요. 즉 내가 나이가 60인데 내가 좋은 정장을 입었는데 그 옷이 안 어울린다, 그 옷이 아니다, 이렇지 않고 나이 드신 분도 좋은 옷, 메이크업 옷을 입으면 다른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과 같이 내가 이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었다 하면 나이 상관없이 이름을 바꿔주게 되면 내가 좋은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좋은 기운이 나옵니다. 그 이름 바꾸면 소용없어 이런 말을 듣고 개명에 주저하시는 분이 있으시다 하면 이름은 나이로 가는 게 아니고요, 죽어서 남기는 게 이름이니까 이름에 내가 어떠한 그 한이 있다든지 이러면 나이 상관없이 개명할 때가 바로 개운을 하면서 좀 편안하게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은 나이 순이 아닙니다. 개명은 나이 순이 아니고 이름을 바꿔 씀으로부터 좋은 기운이 나오는데 저희 집에 오시는 고객님들 중에서도 예전 같은 경우는 나이 드신 분이 개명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냐면 개명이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즘 개명이 아주 쉬워지면서 70에도 개명을 해서 너무 행복하니까 남편 와서 개명해주고 두 부부가 그냥 주말 놀러 다니면서 굉장히 화목하게 지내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이 소문이 나면서 나이 드신 분이 개명하러 많이 오시는데 개명은 개명하면서부터 힘이 나오니까 나이 상관없이 개명을 하고 싶다 하시면 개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그 개명을 저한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좋은 작명소가 있으시면 그분 만나서 개명을 하시면 됩니다.